그래서 오늘 방송 제가 제목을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로 제목을 했죠. 근데 이게 사실 크게 어그로가 아니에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든 생방을 보시는 분들이든 느끼는 바는 좀 있었을 거예요. 어느 정도. 다 어느 정도 느끼는 바가 있었을 거고, 누구 한 명의 의견이라기보다는 당연히 느껴질 요소들이고 저조차도 당연히 알고 있었던 내용들이기 때문에 좀 말씀을 드리자면, 카페에 피드백 글이 올라왔어요. 근데 이게 저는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여러분들이 글을 읽거나 보여드릴 때 이분의 만약에 그 워딩 같은 거나 뭔가 표현 방식이 조금 세다고 이분한테 뭐라 하진 않았으면 좋겠어. 안타깝기 때문에, 뭔가 나에게 피드백을 주고 싶기 때문에 뭔가 워딩을 세게 하고 강하게 말한 것 뿐이지 이 사람이 나쁘다 생각 안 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자, 오래전부터 카라미니를 봐온 시청자입니다. 자, 이렇게 적으셨어요. 자, 일단 먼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저에 대해서 더 잘 아실 거예요. 저를 최근에 아신 분들이나 뭐 다른 분들은 모르겠지만 예전부터 봐셨던 분들은 저에 대해서 좀 잘 아실 거지만, 저 얘기들에 대해서 제가 잘못한 게 너무 많고요. 당연하게도 저 피드백에 대해서도 온건하게 좀 다 선입견 없이 읽어보고 했는데, 일단 먼저 말씀드리면 저는 절대 지금부터 하는 말들이 제 개인적으로 변명으로 얘기한다거나 그런 것들이 아니고 저의 입장에서 좀 말씀을 드릴 예정이고요. 고쳐야 될 점들, 이건 고쳐야 하겠다라는 점들이 있다면 좀 더 말씀드리고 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입니다. 생방공지에 대한 얘기인데요. 생방공지를 원래 썼었죠? 뭐 방송이라면 사실 당연한 수준으로다가 공지를 썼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제가 공지에 대해 큰 의미를 못 느꼈던 게 무엇이냐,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에요. 분명 공지는 중요한 게 맞아요, 당연하게도. 근데 이제 제가 뭘 느꼈냐면, 이게 최근 들어서의 이야기이긴 한데, 제가 이제 부채널을 운영하고 본채널 유희왕을 사실 거의 생방 빈도 자체를 좀 많이 줄였어요. 그리고 제가 항상 얘기했던 게, 일단 제 마음가짐 자체가 어떤 느낌이냐면, 저 자체를 방송인이라고 생각을 잘 안 하고 있어요. 지금 약간 정체성 자체를 방송인, 스트리머 느낌보다는 약간 유튜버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다른 외부 일정이라던가 촬영이라던가 이런 것들 플러스 제가 이제 방송을 하는 것 때문에 어디 뭐 하는 걸 못 간다거나 이런 게 좀 잦아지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제 입장에서를 말씀드리자면 유튜버가 키는 라이브의 개념으로 봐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긴 해요. 일단 이게 제 의견이에요. 그래도 이제 결국 제가 요 글 올라온 거 보고 느꼈던 거는, 아, 그래도 이게 공지를 아예 안 쓰는 거는 좀 무리가 있고 좀 중요한 방송이다 싶은 것들은 앞으로 좀 공지를 그래도 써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 뭐 예를 들어서 아구랑 듀얼 한다거나 그런 거 있잖아요. 어떤 거 뭐 중계를 한다거나 어느 중요한 방송이 있으면 공지를 확실하게 쓸 건데, 솔직히 유튜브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요즘 온라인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생방 켜서 하는 게 보통 신카 리뷰고 마스터 듀얼 페스티벌 같은 거 있으면 딸깍하는 정도라서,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좀 뭔가 중요한 방송이 있으면 공지 일단 쓰는 쪽으로 갈 것 같고, 그 외에는 좀 공지를 제가 쓰기 힘든 게 보통 제가 방송을 키겠다 정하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제 유튜브 찍는 거 그런 것들 때문에 좀 되게 일정이 왔다 갔다 한단 말이죠. 정해놓고 하는 느낌이 아니라서, 그러니까 생방을 하는 시기를 정해놓고 그 사이에 일정을 끼워넣는 형식이 아니라 유튜브를 위한 일정을 먼저 만들어지거나 즉석으로 뭔가 되거나 한 다음에 그 남는 텀에 약간 생방을 하는 느낌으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제가 방송을 예를 들어서 목요일, 토요일 휴방을 하고 나머지 방송하겠다 이런 식으로 하기가 좀 힘들더라고. 그런 쪽 때문에 제가 일단은 좀 쓰기를 꺼려 했었어요.
저만 그럴 수도 있는데 전 가끔 방송 보고 싶은데 오늘 키나? 하고 무작정 기다림 당하는 날도 있거든요. 중요한 방송 날이 아니라 그냥 보고 싶은 날에 쉬는지 안 쉬는지 유무를 알고 싶어요.
요거는 제가 그러면 여러분들 휴방 공지는 안 쓰겠습니다. 방송을 할 때 공지를 쓸게요. 일단 공지는 무조건 쓸게요. 근데 이제 공지 쓰는 곳은 당연히 유튜브 커뮤니티는 아니고 팬카페에다가 공지를 쓸게요. 그러면 제 글 알림 설정이나 그런 거를 해주시면 제가 팬카페에다가 방송을 킬 때, 키기 전에 공지를 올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부분 제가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 방금까지 제가 얘기했던 것들은 사실 어찌 보면 제가 원래 공지를 안 썼었던 것들이 뭔가 필요성에 대한 부재였는데, 여러분들이 필요하다 내지는 이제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 말이 전 좀 딱 꽂혔어. 그러니까 난 생각을 잘 못했었는데 오히려 방송을 잘 안 하니까 공지를 써야 된다라는 말이 확 와닿았네요. 방송을 잘 안 키니까 공지를 그냥 안 썼다라는 생각 오히려 그거였는데, 오히려 방송을 잘 안 키니까 공지를 써줘야 된다라는 게 좀 너무 설득됐어요. 이거는 공지는 그러면 방송을 킬 때 쓰도록 하겠습니다. 휴방 공지 같은 경우에는 따로 없는 거라고 보고, 자, 다음 이야기인데, 자, 이거에 대해서 이게 제일 큰 얘기예요 사실. 이게 제일 큰 얘기인데, 자, 일단 제 생각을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제가 방송으로 돈을 많이 벌 것 같나요? 솔직히 유튜브 수익 클 것 같아? 유튜브 수익도 안 커요. 이 얘기를 왜 했느냐? 수금이라는 걸 잘 못하겠더라고요. 제가 제 돈 벌려고 뭔가 생방 시청자들한테 돈을 요구하는 행위라 해야 될까요? 이걸 잘 못하겠더라고요, 요즘에 내가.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옛날에는 그래도 제가 저녁 식사 룰렛 같은 거, 미션 이런 것도 있잖아요. 내가 그런 것들을 유도한다거나 하면서 생방 수익을 번다 이런 거를 못하겠더라고. 근데 이 이유가 있습니다. 이 이유가 뭐냐면요, 가장 중요한 건데, 저는 제가 재밌어하고 좋아하는 거가 아니면 잘 못해요. 억텐을 잘 못해요. 생방이 재미없다가 아니야. 방금 말한 그런 것들이 재미가 없어요. 저녁 식사 룰렛 내지는 뭐 미션을 받아서 뭔가 한다 이런 것들이 제 기준에서 그렇게 딱히 즐거운 건 아니야. 왜냐면 진짜 솔직히 말할게요. 팬들 돈 뜯는 것 같아서 기분이 나쁩니다. 기분이 참 안 좋습니다. 뭔 개소리야. 돈 벌면 좋지. 이거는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존나 착한 척 하려는 게 아니야. 그러면 등반 룰렛을 왜 해? 그건 아니고 그냥 기본적으로 제가 그렇게 크게 흥미가 없어요. 그런데 굿즈는 하고 싶어 했던 거야 원래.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제 이번에 굿즈를 만들고 했던 것도 제 개인적으로는 부가적인 수익 플러스 제가 하고 싶었던 거 하는 느낌으로 좀 만든 것도 있어요. 팬들한테 돈을 뜯는 게 싫습니다. 아니야, 돈 받으면 좋지. 근데 내가 그 돈을 달라고 요구하고 싶지가 않다는 거야. 등반 룰렛은 그럼 왜 하냐 이런 얘기 할 수 있잖아. 이제 그 등반 룰렛 같은 경우에는 진짜 제가 생방 수익이 너무 없다 보니까 그거를 메꾸는 형식의 무언가인데, 카디언 때죠? 룰렛으로 나온 금액이 얼마 정도였냐 거의? 다 합치면 600 정도일 거라고. 650 정도. 그래, 그렇단 말이야. 여러분 보시면 그래서 제가 등반 룰렛을 솔직히 잘 안 하려 해요 최근에. 이거는 솔직히 여러분 느낄 거예요. 팬들을 호구로 봤으면 제가 오히려 굿즈 만드는 게 아니라 생방에서 수금 행위 같은 거를 좀 더 훨씬 열심히 했겠죠. 팬들을 호구로 본다라, 이 사실 저는 생각도 안 해봤던 거긴 한데, 솔직히 말하면 요즘 유희왕에 대한 흥미가 많이 떨어지기도 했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라이브에 대한 관심도 좀 떨어진 것 같아요. 모든 게 다 제가 유희왕에 대한 흥미가 너무 떨어지면서 약간 나비효과처럼 된 것 같거든요. 본 채널 체급 쪼그라든 게 순수히 유희왕 탓이라 생각하십니까? 전혀 아닙니다. 전혀 아니고요. 일단 이건 확실히 말씀드릴게요. 조회수 나오게 하려면 나오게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재미가 없어요. 지금 순수하게 진짜 제가 유희왕에 대한 흥미 플러스 뭔가 그런 걸로 만들 자신도 없고 너무 숙제처럼 하는 느낌이 좀 있어요. 결국 이제 전반적으로 여기 위에 첫째 이야기는 사실상 거의 다 제가 생방에 대한 흥미, 유희왕에 대한 흥미가 떨어지면서 많이 좀 그런 식으로 돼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아까 정리했던 대로 말씀 다시 드리면, 공지에 대해서는 저도 너무나도 생방송 보시는 분들도 반응을 봤을 때 공지는 제가 방송을 할 때 쓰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유희왕에 대한 흥미가 너무 떨어졌어요. 진짜 실제로. 방금 좀 느껴진 게 팬을 호구로 본다가 아니라 하고 싶은 거 유튜브 하는 거니까 수익 안 나오는 거 감안하고 할 수 있는 것만 편하게 해야겠다 이거 같은. 시청자들이 서운한 건 그게 결국 편한 대로만 하겠다는 거 아님으로 귀결되는 것 같음. 이분 말이 맞아요. 저는 무조건 제가 재밌는 거, 무조건 제가 하고 싶은 거만 하면서 살고 싶은 사람이에요. 이거는 여러분들 입장에서 질타를 할 수도 있어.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걸 해야 내 텐션이 나와. 안 그러면 그냥 진짜 제가 순수하게 좀 너무 방송이든 유튜브든 그게 안 나와요. 편한 거 하고 싶다에 가까운 건 있긴 한데, 그러다 보니까 저는 사실 유희왕이 요즘에 하고 싶은 것에서는 많이 멀어졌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생방에 대해서 좀 소홀해진 게 있는 것 같아요. 유희왕 생방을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생방도 했다 이러면 솔직히 말해서 생방 챙겼을 것 같아. 제가 생방은 100% 유희왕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유희왕 입고로 생방이기에 생방 자체가 좀 많이 제가 신경도 많이 안 쓰고 못 쓰고라고 안 하겠습니다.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된 것 같아요. 저를 유희왕 하는 것 때문에 봤다고 하면 사실 의욕 자체가 그렇게 엄청 높은 편이 아니라서 카라미를 볼 메리트 자체가 많이 떨어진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본 채널은 지금 진짜로 보시는 분들 때문에 운영하는 수준이에요 사실. 차라리 유희왕 손절 오피셜로 끊으면 욕할 사람은 욕하더라도 근본적인 문제는 사라질 듯. 저는요 손절 놓겠다 절대 못하겠어요 사실. 지금 제가 유희왕 자체 흥미가 없긴 해도 지금의 나를 만들어준 건 유희왕이거든. 유희왕을 놓는다, 유희왕을 버린다, 나한테는 없는 선택지야 사실. 카라미가 유희왕을 다룬다는 계속 될 것 같아요 저는 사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면요, 본 채널 업로드 빈도를 많이 줄일 것 같습니다 지금.
유희왕 안에서 핵심 키워드라 해야 될까? 그런 것들 위주로만 다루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신규 카드 리뷰가 있다면 이런 것들 당연히 좋은 카드예요. 좋은 카드인데 아예 핵심들 말고는 리뷰를 안 할 것 같습니다. 안 올릴 것 같고. 우승자 초대석? 우승자 초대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요? 제가 지금 이야기하는 것들 뭔가 본 채널에 대한 제 딜레마라던가 뭐 적자다 이런 거 여러분들 입장에서 알바가 아닙니다. 솔직히 카라미가 유희왕 채널로 돈을 뭐 못 번다, 뭐 모시기다, 뭐 잘 조회수 안 나온다, 뭐 어쩌라고. 아, 알바 아니잖아 솔직히. 근데 저는 그 기점이 작년 재작년쯤에 좀 거의 마지막 발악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되게 뭔가 많이 할라 했었거든요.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해. 카라미 요즘에 빡센 거 잘 안 다룬다, 뭐 환경 그런 거 잘 안 다룬다, 그런 거 한번 해보려고 너브로 한번 불러보고 듀얼리스트컵에서 좋을 것 같은 카드 티어 리스트 이런 것도 해가지고 해봤어. 그런 그 어떤 것들도 푸른 눈의 백룡 신규 카드보다 조회수가 절대 안 나옵니다. 우승자 초대석, 아구 초대석이 더 잘 나옵니다. 올해 여러분들 그래서 그 생각했을 거야. 카라미 올해 왜 홀대회 우승자들 인터뷰를 안 했나요? 심지어 실제로 여러분들 저한테 따로 얘기 들어온 게 있었어요. 올해는 홀대회 우승자 뭐 이런 분들 인터뷰 안 하냐. 왜냐면 이제 우승했던 사람들이나 그런 사람들도 원래는 카라미가 이제 홀대회 우승자 인터뷰를 하니까 내가 그냥 안 한다 했어. 할 의미를 못 느꼈어. 작년 재작년 이럴 때쯤부터 좀 되게 현타가 좀 많이 왔었던 시기예요 확실히. 결국에 이 본 채널을 운영하는데 너무 큰 한계를 느꼈습니다. 그 이전에 제가 한계를 느꼈기 때문에 흥미가 좀 많이 떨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고요. 결국에 제가 생방송이라는 거에 대해서 유희왕 이꼬르 생방송이다 보니까 이런 여러 가지 것들 때문에 제가 좀 잘못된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거 되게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제가 좀 틀린 거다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본 채널 비중을 줄인다고 유희왕을 아예 안 한다는 아니기 때문에 매년 마듀 월챔 qualifier 하면 하겠죠. 안 할까? 안 하면 좀 그건 나도 신기하겠다 솔직히. 만약에 내년 내가 그 월드 챔피언십 qualifier 아시아 area 듀얼리스트컵을 만약에 내가 내년에 내가 안 한다는 미래를 봤다면 난 좀 충격 먹을 것 같아 솔직히. 자, 둘째, 멤버십은 도대체 왜 있는가?
똑바로 서라 카라미.
죄송합니다. 솔직히 말할게요. 신경을 너무 안 썼어요. 이거는 진짜, 진짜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아까 뭐 얘기는 뭐 유희왕 뭐 시기 저 시기 막 얘기했잖아요. 뭔가 뭐 유튜버니까 뭐 얘기했잖아. 여러분들 변명이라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제 입장에선 그래도 그렇게 생각했다라는 걸 말씀드린 거거든요. 그냥 이거는 그냥 할 얘기도 없어요. 닥치고 그냥 제가 여러분들께 죄송한 거고 이건 알면서 방치했다가 맞아요. 요거는요 그냥 라엘로 오벨리스크 블루 아예 없애고 레드만 유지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제가 다른 멤버십을 다시 보기 남기는 사람들이랑 다른 게 뭔지 알아요? 저는 치지직 다시 보기를 안 삭제해요.
스펙트라 전개 올라올 때 몇
걔 미친놈인 게 원래는 다시 보기를 멤버십으로 남기는 사람은 치지직 다시 보기 삭제하거든요? 근데 이게 치지직 다시 보기가 제가 루키잖아요. 제가 프로가 아니잖아. 그래서 다시 보기 남는 게 5개인가 한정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예전 거 보려면 오시리스 레드 이거 멤버십 하면 볼 수 있다 도로 정도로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 멤버십 이거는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지금 할 수 있는 거잖아. 등록 삭제했습니다. 확인 누를게요. 뭐 당연한 건데 여러분들, 그러면 차라리 오벨리스크 블루나 라엘로에 멤버십 콘텐츠를 해주시면 안 되냐 할 수 있는데, 아 저 씨발 저 멜리스 전개도 모릅니다. 회원 다 땄습니다. 제가 이제 멤버십 없애는 당시에 있었던 분들에 대한 그 리스트를 다 뽑긴 했거든요. 다 관련으로는 나중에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는 사실 지금 당장 제가 무얼 해드린다 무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기엔 너무나도 가볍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서 이거에 대해서 나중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말씀드릴게요. 셋째, 후원을 왜 안 읽으십니까? 요거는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냥 평소에 말할 때 이럴 때는 제가 후원을 반응을 하긴 해요. 방송 킨 다음에 반갑고 하면서 얘기 딱 나와가지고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얘기할 때 후원을 한다 이러면 반응을 다 하죠. 근데 이제 컨텐츠 내지는 무언가 할 때 후원이 나오는 거는 흐름이 좀 많이 끊기거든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그 오디오를 끄거나 하는 경우도 많고, 실제로 그래서 제가 국대 인터뷰 때도 꺼버렸어요. 그럴 때는 아예 안 나오게 하거나 안 읽습니다. 케데헌 소다팝 리뷰 같은 경우에는 이건 뭐 더더욱이 그거죠. 되게 죄송한 부분이긴 한데 보통은 그렇습니다. 사실 그래서 이거 얘기 같은 경우에는 예시가 이 케데헌 소다팝 리뷰 때잖아요. 이거는 제가 숲방송을 잘 안 키니까 OBS에 아마 그 유튜브 후원 내지는 별풍선 후원 그거를 따로 그 설정을 못 해놨어요. 이게 뭐였냐면 실제로 제가 그 숲을 방송을 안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방송한 사람들 입장에서나 알 수 있는 걸 수도 있는데, 여러분 제가 한번 채팅창 한번 싸그리 바꿨던 적이 있잖아요. 아프리카 도우미가 터졌었어. 아프리카 도우미가 터지면서 다른 그 사이트로 했단 말이죠. 위플랩으로 바꿨는데 그때 제가 별풍 설정을 안 해놨어요. 제가 별풍 설정을 안 해둔 상태에서 방송했던 거고, 만약에 이게 흐름을 끊는 거라고 했더라도 제가 애초에 설정을 못했던 거고 아예 못 본 거기 때문에. 유튜브 슈퍼챗 사운드는요, 이거는 의도적으로 안 나오게 한 게 맞아요. 왜냐면 유튜브 슈퍼챗은 채팅창에 보여요. 제가 아예 안 나오게 한 게 맞습니다. 이거는 방송할 때 좀 뭔가 후원을 하지 말라는 거 아닌데 후원이 흐름을 끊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랬었고요. 아 이건 진짜 근데 제가 꼬투리 잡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꼬투리 잡고 막 그냥 내가 이겨먹으려고 얘기한 게 아니라 일단 말씀드리면요, 방송으로 돈을 벌려고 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 나도 이런 기본적인 것도 안 지키고 있으니까 방송으로 돈을 벌 생각 하지도 않아 지금. 아니 그러니까 이따구로 하고 방송으로 돈 많이 벌 생각 하지도 않아. 나는 좀 유튜브 쪽을 훨씬 신경을 쓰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예.
예, 저게 맞는 말이에요, 솔직히. 방송답지도 않은 <laughs> 방송을 하고 있으니 수익 욕심은 없다는 거네. 당연하게 없어요. 이건 진짜 변명인데요. 저도 어느 정도 그 생방 자체의 value를 너무 찾지를 못하기 때문에 생방 키는 거 자체도 제가 재밌으니까 키는 건 당연하겠다만 돈을 벌려고 킨다라는 개념 자체가 없어요. 난 방송 킬 때 돈 벌려고 방송을 키는 게 아니야. 유희왕 얘기하고 그러려고 키는 거지. 놀고 싶어서 키는다는 거임. 방금 얘기했던 게 이거예요. 편하게 키고 싶다고. 나는 일단 내가 생각했던 거는, 물론 변명처럼 들릴 수 있으니까 일단 사과받고 시작했습니다. 방송에 공지를 쓸 건데 원래 생각했던 건 뭐냐면 전 유튜버고 생방송 자체는 제가 내가 키고 싶을 때 킨다의 개념인 거고 방송인으로서 돈을 벌기 위해 방송을 켜야지라는 생각을 요즘에 아예 안 한다는 거야. 숲도 제가 왜 잘 열심히 안 하려 하냐면 숲 내가 잘할 수 있다가 아니야. 그러니까 숲을 만약에 열심히 하면 많이 벌 수도 있겠지. 숲에서 별풍선이라던가. 근데 이것도 왜 안 하냐면 제가 안 꼴려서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안 땡겨서 그래. 그렇게 하는 걸 내가 원치 않아. 나는 그러니까 별풍선을 받기 위해서, 치즈를 받기 위해서, 후원을 받기 위해서 무언가를 한다라는 것 자체가 요즘에 아예 그거에 대해서 아예 좀 뭔가 개념 자체가 좀 많이 바뀌어버려서 뭔가 내가 그러고 싶지가 않아졌어 요즘에. 막말로 차라리 유튜버 조회수를 터트려서 수익을 벌면 모를까, 그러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내려놓는 거 자체를 못하겠다는 거냐? 아니에요. 내려놓을 수 있는데 돈 때문에 내려놓고 싶지 않아요. 이게 존나 쓸데없는 고집일 수 있거든요. 돈 벌려면 내려놔야지 오케이인데 난 근데 그러고 싶지 않아. 뭔가 내가 하고 싶은 건 내려놓을 수 있어. 내가 재밌어 하는 거에 대해서 내려놓을 수 있어. 라도리 보세요. 라도리 제가 하고 싶어서 내려놓는다가 아니라 등반 룰렛이라는 거에 대해서 실패를 했으니 그거에 대해서 내려놓는 거지. 이 돈 때문에 내려놓는 게 아니라 미션이죠, 일종의. 이 미션에 대해서 실패한 거에 대해서 내려놓을 수 있는 거죠. 근데 홍루에마 라크리모사 코스프레를 한다는 건 솔직히 내려놓는다의 개념이 아니라 그냥 인격성을 상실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그것까지 차마 못했던 거고, 라도리까지는 했잖아요. 제가 못 내려놓는 사람은 아니야. 근데 이제 생방을 통해서 수익을 버는 행위 자체에 대해서 물론 이게 나쁘다는 건 뒤져도 아니지만 벌기 위해 뭔가 무언가 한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회의감을 좀 많이 느낀 게 최근입니다. 막말로 광고를 받거나 이렇게 말하면 또 굿즈 홍보 같고 되게 속물처럼 보이겠지만 그래서 뭔가 이런 쪽으로 전 하고 싶었던 거예요. 룰렛 등반할 때마다 그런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뭐 다는 아니겠다만 이 새끼 돈 벌려고 한다, 이 새끼 그냥 수금 너무 심하게 땡긴다. 안 하면 돈이 안 벌린다고 생방으로는 아예. 그거 아니면 생방 돈이 아예 안 벌려. 돈 버는 거 맞지. 근데 솔직히 말할게요. 등반 룰렛도요, 방금 얘기했던 것들이 겹치는 겁니다. 제가 등반 룰렛 요즘 최근에 잘 안 하려고 한 이유가 이제 좀 보이죠. 돈 벌려면 무조건 등반 룰렛이야. 아까 얘기했던 그러니까 생방 수익을 번 행위에 대해서 제가 어느 정도의 회의감이 들었다. 물론 이렇게 쳐 말하고 나중에 등반 룰렛 할 수도 있어요. 왜냐? 급하면. 근데 요즘에 잘 안 하는 이유를 말씀드리는 건데, 그거랑 그리고 유희왕에 대한 흥미, 이 두 개가 시너지를 이뤄가지고 글루탐산 아미노산 마냥 그냥 감칠맛 증폭 효과 마냥 이런 걸 아예 그냥 좀 잘 안 하고 싶어 하다 보니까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자, 여튼 그래서 후원을 안 읽는 거에 대해서는 얘기를 좀 말씀드렸죠. 이게 여러분들 입장에서 이해가 갔을지 내지는 뭐 납득이 안 됐을지 잘 모르겠다만 일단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확실히 제 속에 있는 이야기를 남들한테 잘 안 하는 편이에요. 예, 그게 약간 방송에서도 좀 뭔가 적용됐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뭔가 불만이 있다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굳이 안 얘기하는 편이야. 근데 이제 오늘 계기로 뭔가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얘기하면서 타협점도 찾고 제 이야기도 하니까 좀 되게 좋네요. 그래도 이런 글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왜냐면 이런 글 쓰지도 않고 저를 떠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사실. 오늘 이야기는 좀 제가 더 하고 싶었던 것들이 많은데 횡설수설해서 많이 못 얘기했던 것 같아요. 죄송한 부분이 있네요. 제가 얘기할 걸 막 적어서 온 것도 아니다 보니까 전달하고자 하는 바가 잘 전달이 안 됐었을 수도 있고, 말하고 싶었던 걸 못 말했을 수도 있고, 여러분들 입장에서 오해할 수 있게 다르게 말한 거가 있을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는 감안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분명 있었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이해해 주시고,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들은 거의 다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그래도 글쓴이 분도 제가 이야기한 것들에 대해서 잘 들어주시고 납득하신 것 같아서 다행이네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여러분들 카라미로서 많이 응원해주세요. 부채널도 지금 어느 정도 제가 갈피를 잡았고 흐름도 어느 정도 타서 점점 더 올라가려고 할 거기 때문에 그렇게 응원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유희왕을 하는 카라미도 정말 매력있고 재밌고 유희왕도 잘하고 어쩔 수 없는 것 같네요. 여러 가지 여건상 유희왕을 좀 더 딥하게 가거나 하는 거는 사실 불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듀 언제 키냐고요? 아, 안되겠다. 뒤졌다.
My little soda pop.